자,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뤄시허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뤄시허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화재배 우승을 차지한 적이 있죠. 그 당시에 진짜 당연히 이창호 구단이 우승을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이 선수가 진짜 그때 말도 안 되게 역전을 해가지고 예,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제 이창호 구단이 농심배 신화를 쓰는데 진짜 많은 이 희생양이 되었었던 이런 선수거든요. 그런데 이제 세계대회 그때 우승 처음으로 해가지고 예, 뭐 이 선수가 이제 아이큐가 어, 무지하게 머리가 좋다. 그리고 뭐 속기, 속기는 천하제일이다. 뭐 여러 가지 수식어가 있었는데 그때 세계대회를 이제 우승을 하면서 삼성화재배 예, 아주 예, 이렇게 멋지게 이제 본인의 커리어에 마침표를 찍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민종 선수와 뤄시허 선수는 이제 두 기사 바둑 굉장히 많이 두는데요. 자, 맞고, 자, 일단 끊었습니다. 뤄시허 선수 같은 경우 뭐 상대를 가리지 않고 무지하게 바둑을 많이 두죠. 아, 요걸 이제 빠졌는데 이게 이제 과거 두는 거죠. 지금은 이제 빠진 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백이 젖혀 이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굉장히 안 좋다 이거예요. 어, 완전히 올드 스타일한 수를 두고, 들고 나왔는데 단수치고 예, 젖혔고요. 자, 백이 꽉 이어두었습니다. 야, 요거 이은 거는 지금 이제 흑이 한 칸을 띄워도 뭐 백이 이렇게 단수치고 나가면은 요 흑 한 점을 잡아먹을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그게 안 되니까 뭐 여기 뛰어드는 거 이걸 이제 지켜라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한 칸을 띄웠고요. 왔고 또 특공대를, 특공대를 보냅니다. 붙이면은 젖히고 뭐 이걸 두면은 음, 이런 식으로 넘어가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문민종 선수도 이렇게 뭐 흑돌을 넘겨주면 이거는 알맹이는 싹 상대방이 다 갖고 내가 그냥 나는 껍질만, 껍데기만 갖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붙이고 예, 날일자로 가서 요 흑돌들을, 흑돌을 이제 공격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한 칸을 띄웠고 계속해서 이제 이 흑돌 일곱 점을 공격을 하는데, 자, 차분하게 이제 백이 중앙을 틀어 막아 가지고요.
또 이게 저, 예, 뤄시허 선수가 요거를 이제 받질 않습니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건데, 어, 이거 아주 강력한, 강력한 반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좀 문민종 선수를 이제 좀 호구로 본다. 예, 이건 너무 심한데요. 자, 여기서 이제 되게 단수치고 꽉 이었고요. 뭐 단수 치면 늘고 요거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싸울 것 같은데, 싸우겠다 이거 같은데 여기를 빠지면요, 이제 귀에 백실기가 굉장히 커집니다. 어, 그쵸. 그러니까 못 견디고, 예, 뤄시허가 결국 이렇게 했는데, 어, 아니, 문민종 선수 이게 뭡니까? 야, 여기까지 버티나요? 이거는 기세 충돌인데, 여기서는 그냥 뭐, 요런 식으로 늘고 두는 게 일반적인 이건데, 야, 이거를 붙여버립니까? 이건 진짜 천하장사인데? 저 꽉 이었고요. 자, 또 꽉 크게 이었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음, 틀어 막았고요. 음, 야, 이거는 이 흑돌을 공격하겠다는 건데 백이 지금 양곤마거든요. 문민종 선수. 야, 굉장합니다. 힘이. 자, 밀고 호구를 쳤고요. 늘면은 뭐 계속 밀어가서 이거는 이제 백돌이 위태위태 하니까, 자, 이걸 들고 꽉 이었습니다. 지금 흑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이제 끊어가지고, 예, 흑돌들 전체가 위태위태하다 이거죠. 자, 한 칸 뛰면은 흑이 호구 치니까 이제 백이 한 칸을 뛰었고요. 자, 또 꽉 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쪽은 뭐 당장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수가 나죠. 이거 두고 단수 치고요. 단수 치고 있고 젖히고 요걸 두면 이제 수가 납니다. 어, 이거를 이렇게 한 칸을 뛰는데 이거는 이제 뭐 백을 잡겠다 이게 아닙니다. 지금 흑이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가는 거는 이거는 뭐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이제 백이 빠져가지고 그게 아니라 이제 활용을 한 다음에 요 우변에 있는 백돌을 이제 공격을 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날일자로 두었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밀어갔는데, 자, 지금 이거는 백의 이제 안형을 없애겠다 이것입니다.
야, 이거는 강수인데요. 지금 이거는 끝장내자 이런 수죠. 지금 흑이 이렇게 드는 거는 이제 백이 코붙임 해가지고 이거는 뭐 박살이 납니다. 이으면 이렇게 이어버리고요. 또 여기에서 뭐 이런 거 이렇게 두는 거는 이게 너무 편하다 이런 건가? 이거를 두고 자, 밀어 올렸고 치고 있고 꽉 틀어 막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막으면은 이제 두 점이 잡히니까 버텼는데, 야, 이거 뤄시허 선수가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아니, 이게, 이게 뭡니까? 이거 너무 무리하는데요? 요게 백돌이 지금 흑이 먼저 둬도 이게 잡히지가 않죠. 이거 끊어도 뭐 단수, 단수 이게 있으니까. 그리고 요쪽 흑이 잡히게 생겼는데, 저도 이 뤄시허 선수랑 바둑을 많이 뒀었는데 좀 바둑을 너무 빨리 두다 보니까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두고 이제 본인이 예전에 두던 좀 그런 스타일, 뭐 일단 빨리 두면은 상대가 대충 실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긴다 이런 건데, 아, 문민종 선수 호구가 아니에요. 예, 이게 이제 하수들한테 하수 다루듯이 이거 두는데 지금 뭐 그게 대책이 없습니다. 예, 뤄시허 선수 뭐 대책이 없어요. 이것도 이제 끊, 끊었는데 뭐 당장 이렇게 단수 치면 이거 되니까 또 그렇다고 요거 두면은 이렇게 뚫리는 게 남죠. 대책이 없어요. 자, 이것도 이제 특이 틀어 막으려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단수 치고 늘어서 이쪽 중앙 흑돌이 떨어지게 됩니다. 자, 호구를 치고 때렸는데 이거 이제 게을려면 단수 치고 야 따내면은 요렇게 빠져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자, 따내면은 자, 젖히고, 자, 일단 뤄시허 선수가 승부를 거는데, 야, 지금 도망가도 시원찮지 않을 판에 이거를 잡으러 옵니다. 예, 저도 이런 거 진짜 많이 당했는데 지금 흑이 바둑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막 억지 쓰는 건데 이거 잡겠다 이거죠. 음. 자, 나렐자로 와가지고, 예, 살 수 있느냐? 예, 문민종 선수는 뭐 안 그래도 지금 백 세력이 있는데 이거 진짜 살기 어렵거든요. 자, 끼우고 늘었고 찔렀고요. 야, 이건 진짜 만세 공격인데, 이거는 이 흑이 여기가 이어져 있다. 이게 이어져 있어도 사실 백이 이거를 이렇게 두고요. 뭐 한 칸 뛰면은 흑이 못 살았으니까 요거 두면 이제 백이 살거든요. 근데 지금은 말이 안 되죠. 어우, 이거 두고요. 일단 한번 찔러봤는데 뭐 별게 없으니까 예, 이렇게 두고. 음. 자, 젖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또 흑이 이렇게 단수치고 이은 다음에 이제 손을 빼면은 여기 끊는 게 있다 이거죠. 이거 뭐 흑이 살리려고 하면은 그냥 이어버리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늘 수밖에 없고요. 자, 한 칸 뛰어서 요 흑돌 전체를 잡겠다. 예, 저격에 나섭니다. 일단 흑이 이쪽은 타겟인데 또 여기가 걸렸어요. 뭐, 그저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뤄시허 선수. 그러니까 여기 흑이 지금 집이 여, 열 집, 여기 몇 집, 여기 몇 집 다 합쳐서 삼십 집도 안 되는데 백이 여기가 일단 일곱 집이고요. 요거 두 점만 먹어도 여기가 열다섯 집이 되거든요. 이게 한 칸을 띄웠고, 자, 들여다보고 끼웠습니다. 자, 일단 흑이 기통차게 타개를 했는데 이거 끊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 끊기면은 예, 일단 찔러둔 거는 흑 보고 살아라 이거죠. 지금 손 빼면은 여기 찝으면은 이게 옥집이 돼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런 상황에서 좀 멋있게 두 개 여기 코우치만 하는 거죠. 흑이 나오면 젖히고 나가면 쭉쭉쭉 밀어가지고 이건 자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붙이면은 지금 같은 경우 뭐 흑이 아래로 빠져야 되는데 틀어 막는 거죠. 아, 이거를 받질 못하네요. 늘면 그냥 씌워서 이건 그냥 가셨다 이거죠. 예, 가셨습니다. 운명하셨습니다. 대마가. 자, 찌르고 끊고요. 야, 이거를 버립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바둑이 워낙 대책이 없는데 빨리빨리 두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지금 뭐 던져도 하나도 이상하지가 않은데 지금 노리고 있는 게 요거 이렇게 끝나, 끄는 거 이거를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면은 지금 붙이는 것 때문에 안 되는데, 야, 그래도 뤄시허 선수가 정말 대단한 거죠. 예, 이런 데서 이제 반전의 실마리를 찾는다 이건데, 음? 자, 문민종 선수가 수리가 더 빨라요. 근데 뤄시허보다. 이거는 뭐 전판 몰살인데요. 전판 몰살. 그쵸? 막으면은 단, 끊고요. 단추 쳐서 요 흑돌이 싹 잡힙니다. 모두 다 죽어요. 흑돌은. 자, 백이 관통을 했고, 흑이 이제 이렇게 돈데 이거는 뭐 만방이죠. 지금 이거 다 잡아도, 여기 다 잡아도 제가 봤을 때 져요. 이거. 근데 요것만 살면 이긴다 이거죠. 지금 백은. 자, 이것도 뭐 그냥 싹 잡으러 가는데 이거 뭐 뤄시허 선수가 억지바둑 두니까 안 돼요. 예. 한국의 문민종. 야, 억지바둑. 예. 동네 아저씨의 억지바둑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 이거죠. 자, 일단 뭐 팻감이 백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지금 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또 패죠. 예, 패인데 그냥 뭐 백은 살기만 하면 되니까. 어. 자, 오히려 백이 흑을 잡으러 갑니다. 지금. 예, 문민종 선수는요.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 뭐 도저히 안 되죠. 결국 이 장면에서 이제 뤄시허 선수가 기권을 했는데 정말 문민종 선수가 이쪽, 예, 이 초반부터 계속된 펀치에 그냥 뤄시허가, 예, 쓰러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 야, 이 속기 천재, 예, 속기, 한때는 속기 바둑은 이제 천하제일이다 이렇게 불렸던 뤄시허 선수를 상대로 싹싹싹, 예, 속기로 안마를 해주는 우리 문민종 선수, 과연, 예, 올해 이제 세계대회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